악력 측정기 3종 비교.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악력계의 모든 것. 손아귀 힘의 한계를 넘어서고 싶다면 주목하세요. 혹시 지금까지 사용하신 악력계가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느끼셨나요? 꾸준히 운동하지만 결과를 직접 체감하기 어려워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셨죠? 그리고 손잡이 없는 디자인 때문에 사용이 불편했던 기억도 있을 겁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제품, 프로스펙스 디지털 악력계를 소개합니다. 최대 90kg까지 측정 가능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진짜 실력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카운트 기능이 있어 운동 성과를 체계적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매일매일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해보세요. 무엇보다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어 사용 시 편안하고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프로스펙스 디지털 악력계로 이제는 당신의 진정한 힘을 세상에 드러내 보십시오. 운동 후에도 내 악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 확인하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 고민은 끝났습니다. 코멧 악력 측정기가 여러분의 운동 성과를 정확하게 측정해 드립니다. 혁신적인 기술을 탑재한 이 제품은 기존의 모든 기준을 넘어선 차세대 모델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시간으로 악력을 정확히 측정하여 운동 중에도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운동 루틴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코멧 악력 측정기, 이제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고 운동에서의 진정한 혁신을 체험해보세요. 손아귀의 힘, 이제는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잡아야 할 때입니다. 강도 조절이 어려워 불편했던 기존의 측정기들, 디자인마저 부족해 아쉬웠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캠리 디지털 악력 측정기 EH-101 혼합 색상 모델은 최대 90kg까지 다양한 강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운동기구의 미적 가치를 한층 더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사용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을 갖춰 가정에서나 피트니스 센터에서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손아귀 힘을 측정하는 것이 이제 더 이상 불편한 일이 아니라 즐거운 경험으로 바뀔 것입니다. 캠리 EH101로 손아귀의 역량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